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한국기술교육대학교 테크노인력개발전문대학원 강원석 선생님, 한국기술교육대학교 김지영 선생님, 김우철 교수가 2021년에 발표한 리더십과 업무몰입의 관계에 관한 메타분석 연구, 최근 10년간 국내 연구를 중심으로입니다. 복잡한 현대사회에서 다양한 리더십은 부하 직원에게 일에 대한 의미와 안정성, 가용성 등을 제공함으로써 업무몰입에 영향을 준다는 점에서 업무몰입의 선행요인으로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에 다양한 리더십이 업무몰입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본 연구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지만 축적된 연구와 이들의 데이터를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리더십별 업무몰입에 미치는 효과를 통합적으로 살펴본 연구는 제한된 실정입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다양한 리더십과 업무몰입의 관계를 살펴본 연구들을 바탕으로 메타분석을 실시하여 업무몰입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리더십을 규명하고자 하였습니다. 메타분석에 활용 가능한 50편의 연구를 대상으로 메타분석을 실시한 결과 업무몰입에 큰 효과 크기를 가지는 리더십은 셀프 리더십, 진정성 리더십, empowering 리더십, 변혁적 리더십이 도출되었고 감성적 리더십, 거래적 리더십, 윤리적 리더십, 서번트 리더십은 중간 효과 크기를 나타내는 것으로 도출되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실무적 및 학문적 시사점을 도출하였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강원석, 김지영, 김우철 2021 리더십과 업무몰입의 관계에 관한 메타분석 연구, 최근 10년간 국내 연구를 중심으로 HRD 연구 제23권 1호 페이지 57에서 85를 봐주세요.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한국사회과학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고맙습니다.